모파상 단편, 달빛. 프랑스를 대표하는 작가로 주옥 같은 단편 작가인 모파상은 목걸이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모파상은 플로베르의 제자로 사물이나 인간 심리 표현에 있어 하나의 사물에는 하나의 언어밖에 없다는 철저한 작가 훈련을 받았죠. 모파상의 여러 작품 중 달빛을 선택했는데요. 조용히 미소 짓게 하는 아름다운 감성을 그윽하게 느끼시는 시간이 되실 것입니다. 마린양 신부는 투사라고 부를 만한 분이었다. 그는 키가 크고 몸집이 호리호리하였다. 그의 신앙은 광신에 가까웠으며 마음은 믿음으로 불타 꼿꼿하기만 하였다. 가슴 속에는 깊은 신앙이 뿌리를 내려 흔들림이 없었다. 자기만이 하느님을 알고 있다고 진심으로 믿었다. 그는 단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그 말과 요구와 의도까지도 능히 알고 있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신부가 시골의 작은 저택의 정원을 걸어갈 때면 가끔 한 가지 의문이 일어나곤 했다. 그는 어찌하여 하나님은 그 일을 용납하셨을까 하고 생각에 잠기게 되면 하나님의 입장에 서서 이 의문에 대한 해답을 골똘히 찾아보는 것이었다. 이리하여 그는 언제나 그 해답을 찾고야 마는 것이었다. 그는 믿음이 두터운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이시여, 주님의 뜻을 측량할 바 없나이다 라고 열띤 어조로 말하지는 않았다. 오히려 이렇게 혼잣말로 중얼거리는 것이었다. 저는 하나님의 종이로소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섭리를 모조리 알아야겠나이다. 만일 저의 능력으로 알 수 없는 일이라면 적어도 추측이라도 할 수 있어야겠나이다. 그는 이 대자연의 삼라만상이 모두 찬탄할 만한 절대적인 말씀에 의해 창조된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왜라는 의문과 동시에 때문에라는 대답이 저울 양쪽에서 언제나 균형을 이루고 있었다. 아침 햇빛을 왜 만드셨을까? 아침잠을 깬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려고. 낮은 밀보리가 익으라고 만드셨다. 비는 밀보리에 물을 주기 위해 만드셨다. 저녁은 사람들을 졸음으로 인도하고 밤중에 잠이 푹 들라고 만드셨다. 아닌 게 아니라 일 년의 내 농사는 농사짓기에 필요한 모든 요구를 완전히 충족시키는 것을 반드시 그 계절과 날씨와 물질적인 필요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에 대하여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다.
그러나 신부는 여자만은 싫어했다. 무의식 중에 싫어하게 되었다. 뿐더러 본능적으로 여자를 멸시했다. 그리하여 때때로 그리스도의 생각을 입 밖에 꺼내는 것이었다. 여인이여, 그대와 나 사이에 무슨 상관이 있는가? 그리고 그는 이렇게 덧붙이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하느님께서는 몸소 지으신 이 작품만은 만족하시지 않으시는 모양이야. 여자란 그에게 있어서는 저 시인이 말한 바와 같이 열두 번이나 죄를 지은 어린애임에 틀림이 없었다. 인류의 시초에 사람을 유혹하고 이어서 계속하여 그 죄 많은 후손들을 유혹해온 것이 여자였다. 그는 연약하고 위험천만이며 이상하게도 사람의 마음을 산란케 하는 존재들, 영원히 죄에 매인 그 몸뚱어리이면서도 사랑이 가득 찬 마음씨를 더욱 미워하는 것이었다. 그는 지금까지 여러 번 자기에게 호의를 갖는 여자의 사랑을 느껴왔었다. 그럴 때마다 그는 그 사랑이 자기의 견고한 마음을 침범하지 못하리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녀들의 가슴 속에 설레고 있는 사랑의 욕구에 대하여 짜증이 나는 것이었다. 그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이 여자를 만드신 것은 오직 남자들을 유혹하여 하나의 시련을 주기 위해서였다. 그러므로 여자에게 접근해야 할 경우에는 반드시 방패가 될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갖추고 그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단속하는 것이었다. 아닌 게 아니라 여자들이 남자를 향해 팔을 내밀며 입술을 빵긋이 열어 보이는 모습은 함정과 조금도 다른 바가 없었다. 다만 믿음이 두터운 여자들은 그 경건한 기도의 힘으로 남자에게 해를 미치지 않고 배겨내었으므로 참을 수 있었다. 그러나 그는 이런 여자들까지도 어디까지나 냉정하게 대하기를 잊지 않았다. 왜냐하면 이와 같이 그녀들의 억눌린 가슴, 경건해진 가슴 속에도 여전히 그 영원한 사랑의 불길이 남아있음을 느꼈기 때문이다. 그는 이 불길을 수도사들의 눈길보다도 더욱 믿음에 젖어 있는 그녀들의 눈길 속에서 느낄 수 있었으며 성적 감각이 혼동된 그 법열 속에 그리스도에 대한 그녀들의 사랑의 약동 속에서 느끼고 있었다. 그러므로 그는 불쾌한 마음을 금할 수 없었다. 그것은 여자의 사랑이었으며 따라서 육체적인 사랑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이 저주스러운 사랑을 그녀들의 얌전한 마음 속에서도 자기에게 말을 건네는 그녀들의 부드러운 목소리 속에서도 그리고 조용히 내리깐 눈초리 속에서도 또한 자기가 퉁명스럽게 꾸짖을 경우에 애처롭게 흘리는 눈물 속에서까지 느낄 수 있었던 것이다. 그리하여 그는 수도원 문을 나설 때면 으레 법의를 흔들며 마치 위태로운 곳을 빠져나오는 사람처럼 발길을 재촉하는 것이었다.
신부에게는 조카딸이 하나 있었다. 그녀는 자기 어머니와 함께 옆에 붙은 조그마한 집에 살고 있었다. 신부는 그 조카딸을 수녀로 만들려고 잔뜩 마음먹고 있었다. 조카딸은 아름다운 소녀로 좀 경솔하고 남을 곧잘 조롱하는 버릇이 있었다. 그리하여 신부가 설교를 시작하면 조카딸은 흔히 킥킥거리며 웃어댔다. 신부가 나무라면 소녀는 삼촌을 가슴으로 힘껏 껴안는 것이었다. 신부는 얼결에 이 포옹에서 벗어나기 위해 몸을 틀곤 하였다. 그러나 그는 어떤 사나이에게나 잠들어 있는 아버지다운 느낌이 눈떠 어쩐지 그 포옹에서 아늑한 즐거움 같은 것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신부는 때때로 소녀와 함께 걸으면서 하나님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다. 그런데 그녀는 그 이야기를 전혀 귀담아 듣지 않고 하늘을 쳐다보거나 초목과 꽃들을 바라보곤 하는 것이었다. 그 두 눈 속에는 삶의 행복이 감돌고 있었다. 때로는 깡충깡충 뛰어가서 작은 날짐승을 잡아갖고 와서는 삼촌, 이것 좀 보세요. 예쁘죠? 입이라도 맞추고 싶어요. 하는 것이었다. 이와 같이 파리나 리라의 열매에까지 입을 맞추고 싶어요 하는 소녀의 애욕이 신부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였다. 즉 그의 신경을 자극하여 짜증이 나게 했다. 동시에 그는 여기서도 여자의 마음 속에서 언제나 꿈틀거리며 도저히 뿌리를 뽑아버릴 수 없는 사랑의 불씨를 다시금 엿보게 되는 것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의 일이다. 신부의 가사를 돌봐주던 성장지기 마누라가 그 조카 딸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말을 귀뜸해 주었다. 신부는 커다란 충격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마침 면도를 하기 위해 얼굴에 온통 비누칠을 하고 있었으므로 숨이 막힐 듯한 자기의 심정을 꾹 참기로 하였다. 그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여유를 갖게 되자 커다란 소리로 말했다. 멜라니, 그렇지 않을 거요. 그건 말도 안 돼요. 그러나 그 농사꾼의 마누라는 가슴에 손을 얹고 대답했다. 원 신부님, 제가 거짓말을 하다니요. 하나님의 벌을 어떻게 받으려고. 저녁마다 아가씨는 자기 어머니가 잠자리에 들기가 무섭게 거리로 나가는 거려. 두 분은 으레 나란히 강가를 거닐어요. 열 시부터 열두 시 사이에 강가에 나가기만 하면 언제나 볼 수 있어요. 신부는 턱수염을 깎던 손길을 멈추고 깊은 생각에 잠길 적마다 하던 버릇대로 방안을 왔다 갔다 하며 걷기 시작했다.
이윽고 그는 다시 수염을 깎기 시작했으나 코에서 귀에 걸쳐 세 차례나 살을 베곤 했다. 그는 종일토록 말이 없었다. 분하고 원통하여 견딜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는 이 침범할 수 없는 사랑에 대하여 신부로서의 분노는 물론 정신적인 어버이나 법률상의 보호자 또는 영혼을 맡은 자로서의 분노까지도 동시에 느끼는 것이었다. 그것은 자식에게 속임을 당하고 도둑을 맞고 조롱을 받았다는 노여움이었다. 자기 딸에게서 부모와 상의도 하지 않고 또는 부모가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대로 남편을 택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느끼는 어버이로서의 이기적인 질식감이었다. 그는 저녁 식사를 마치고 책을 읽으려고 하였으나 마음이 내키지 않아 짜증만 날 뿐이었고 시계가 열 시를 울리자 그는 지팡이를 손에 들었다. 그 지팡이는 투박한 참나무 몽둥이로 저녁에 병자를 위로하기 위해 길을 나설 때면 으레 손에 드는 것이었다. 그는 우람스러운 촌뜨기의 소나기에 잡혀 사람을 위협하거나 하는 것처럼 휘둘림을 받는 그 두툼한 몽둥이를 바라보면서 희주 웃어 보였다. 그러자 그는 별안간 몽둥이를 쳐들고 부두둑 이를 갈면서 의자를 내리쳤다. 의자는 등이 빠개지면서 마룻바닥에 부서졌다. 이어서 그는 문을 열고 밖으로 막 나서려고 하다가 찬란히 빛나는 달빛을 보고 새삼 놀라면서 문간에서 우뚝 멈춰섰다. 생전 처음 보는 듯한 눈부신 달빛이었다. 그는 종교가나 다감한 시인들이 지녀야 할 소질인 즉흥적인 천품을 타고난 사람이라 이 휘황찬란하고 정적이 감도는 은은한 달빛의 아름다움에 감동되어 갑자기 황홀경에 잠기는 것이었다. 작은 정원에 담긴 모든 것이 부드러운 달빛 속에 잠겨 있었다. 쭉 늘어선 과일나무는 푸른 잎을 걸치지 않은 알몸의 가느다란 그림자를 뜰 안길 위에 던지고 한쪽 벽 위로 기어오른 무성한 넝쿨 장미는 흡사 설탕을 뿌려놓은 듯 달콤한 대기를 마음껏 들이마시고 훈훈하고 환한 밤공기 속에 무슨 요정 같은 싱싱한 향취를 뿜어내는 것이었다. 신부는 길게 숨을 들이마시며 마치 술꾼이 포도주를 삼키듯이 대기를 마음껏 마시기 시작했다. 그는 하도 황홀하고 놀라워 조카딸의 생각은 거의 잊어버리고 서서히 발길을 옮겨놓았다. 전원에 이르러 그는 발길을 멈추고 벌판을 둘러보았다. 그 애무하는 듯한 달빛에 포근히 젖어있는 들판은 아늑한 보료에 쌓여 밤의 고요 속에 흥건히 취해 있었다.
개구리가 짤막한 새소리를 내며 이 벌판의 대기를 흔들고 멀리서 꾀꼬리의 노랫소리가 이에 호응하며 그를 꿈속으로 인도하는 것이었다. 그런가 하면 그 가느다랗게 울려오는 나지막한 음악소리, 입맞춤을 위한 그 음악소리는 달빛의 유혹에 빠지곤 하는 것이었다. 신부는 다시 거닐기 시작했다. 그러나 어쩐지 마음은 한결 진정되었다. 그는 벼랑간 맥이 빠지면서 전신이 노곤했다. 그는 언제까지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명상에 잠겨 하나님의 작품을 감상하면서 하나님에게 감사를 드리고 싶은 생각이 절실했다. 구불구불한 작은 개울을 따라 버드나무가 길다랗게 줄을 지어 늘어서 있었다. 가느다란 김이 달빛 속에서 흠뻑 젖은 희끄무레한 수증기가 강변을 온통 흰빛으로 물들이고 은은한 광채를 내며 잠자는 강둑 아래 위에 걸려 있었다. 강변을 굽이쳐 흐르는 물결은 솜처럼 가볍고 투명해 보였다. 신부는 마음속에 확대되는 황홀감에 속속들이 젖어 다시금 발길을 멈추었다. 그러자 한 가지 의문, 막연한 일종의 불안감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이었다. 그것은 지금까지 때때로 떠오르던 의문의 하나였지만 지금 안에서 꿈틀거리며 고개를 치켜드는 것이었다. 하나는 어찌하여 이런 밤을 만드셨을까? 인간을 잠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일까? 인간을 무의식 상태로, 휴식으로 망각 속에 이끌기 위해 밤이 생겼다면 어찌하여 밤을 이처럼 낮보다 더 매혹적으로, 아침 햇살보다 또한 저녁 노을보다 더 아늑하고 친밀하게 만드셨을까? 그리고 태양보다도 더 시적이고 미묘하기 그지없으며 한없이 신비로워 저 선명한 햇빛으로도 밝힐 수 없는 물체들까지도 비추어 주어야 할 운명을 타고난 그 의젓하고 매혹적인 천체는 어찌하여 저 지옥까지도 이와 같이 밝히려는 것일까? 새 중에서도 노래의 명수인 저 꾀꼬리는 어찌하여 여느 새들처럼 쉴 사이 없이 이제부터 그 불안한 어둠 속에서 노래를 시작하는 것일까? 어찌하여 어스름이 이와 같이 온 세상을 뒤덮어버리는 것일까? 어찌하여 가슴은 이처럼 설레며 어찌하여 마음이 이와 같이 동요되고 또 어찌하여 육신은 이처럼 권태로울까? 어찌하여 사람들이 잠자리에 들어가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이처럼 견딜 수 없는 유혹을 하는 것일까? 하늘로부터 이 지상에 보내는 이 장엄한 광경, 이 풍족한 시적인 풍경은 누구에게 주는 선물일까? 이에 대하여 신부는 좀처럼 이해가 가지 않았다. 그때였다. 저쪽 목장 끝, 윤기 어린 안개에 젖은 무성한 나무 아래로 나란히 서서 걸어오는 두 그림자가 보였다.
키가 한결 큰 남자가 여자의 목에 손을 얹고 때때로 그 이마에 키스하곤 했다. 이 한 쌍의 남녀가 나타나자 적막에 쌓여있던 이 전원은 별안간 생기가 솟는 듯 싶었다. 전원은 마치 두 사람의 배경을 위해 하늘로부터 보내주는 화면처럼 두 사람을 에워싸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 두 그림자는 마치 한 사람처럼 보였으며 오직 그 한 사람을 위해 이 아늑한 밤이 마련된 것만 같았다. 그들은 신부가 있는 쪽으로 다가왔다. 그것은 흡사 하나님께서 신부의 의문에 대하여 던져주시는 해답과도 같았다. 그는 심장이 뛰고 머리가 어지러워 제자리에 잠자코 서 있었다. 그것은 마치 롯과 보아스의 사랑과 같은 성경의 이야기를 보는 듯 싶었다. 그것은 분명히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놓은 위대한 장식품임에 틀림없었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찬미가의 노랫소리가, 저 뜨거운 정열의 호소, 저 육신의 애끓는 목소리가, 사랑에 불타는 저 서정이 꿈틀거리기 시작했다. 그리하여 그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하나님은 아마도 이러한 밤을 사랑하는 남녀를 이상적인 베일로 감싸주기 위해 만드셨나 보다. 그는 서로 꼭 껴안고 앞으로 다가오는 이 한 쌍의 애인들 앞에서 한 발짝 물러섰다. 그것은 그의 조카 딸임에 틀림이 없었다. 그러나 이제 와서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하고 의문을 갖게 되었다. 하나님은 이처럼 아름다운 광경을 이 밤에 펼쳐 보이는 것을 보니 사랑을 허락하시는 것이 아닐까. 그는 마치 발을 들여놓을 권리가 없는 성전에 들어서기라도 한 것처럼 당황한 나머지 부끄러움을 느끼고 거기서 도망쳐 버렸다.